하고 유지 보수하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닌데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예. 선생님, 안에 들어가시죠. 저게 훨씬 바람 덜 불 거예요. 아이고.
고맙습니다.
예.
하다 보니까 이렇게 있어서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여기. 아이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예.
아, 여기 선생님은 또
예, 계속 같이.
고맙습니다. 아, 이 추운 날에.
<laughs> 반갑습니다.
그래요? 아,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아이고, 무슨 말씀.
그래요?
네, 네, 네.
고맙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네. 근데, 선생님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저도 몇 번이나 얘기했거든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